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봅니다. 로마서 십육 장 일 절 이 절 말씀. 한 목소리로 봉독하고 큰 소리로 아멘합니다. 시작. 내가 겐그라 교회의 일꾼으로 있는 우리 자매 뵈뵈를 너희에게 추천하노니 너희는 주 안에서 성도들의 합당한 예절로 그를 영접하고 무엇인지 그에게 소용된 바를 도와줄지 이는 그가 여러 사람과 나의 보호자가 되었음이라. 아멘. 금요일 날 일 년에 한 번씩 발표되는 전 세계 국가들의 행복 지수가 발표됐습니다. 어, 경제적인 순위가 아니고 또 본인들이 느끼는 감정이 아니라 정치, 경제, 교육, 문화 모든 것들을 다 종합해서 발표된 행복 지수입니다. 어, 이것은 곧 그 나라가 얼마나 잘 사는 나라, 진정으로 행복한 나라이냐 하는 것을 말하는 기준이기도 하죠. 백사십육 개국을 조사를 했는데 우리나라는 오십구 위를 했습니다. 경제적으로 하면 십 위 안에 드는 우리나라가 실제적으로 하면 일 세계에서 제일 잘 사는 나라인 우리가 모든 인간의 여러 면을 해서 정말 행복하게 잘 사나, 정말 행복한 인생을 사나, 이런 것으로 봤을 때는 오십구 위밖에 안 되는 거죠. 일 위가 핀란드고 이 위가 덴마크예요. 이 두 나라는 거의 항상 왔다 갔다 하는데요. 제가 핀란드도 가봤고 덴마크도 가봤지만 경제적인 면이나 또 외적인 것으로 보면 우리나라가 훨씬 더 잘 사는 나라. 그런데 실질적으로 사람들의 인격, 사람들의 삶의 보람, 행복 이런 것으로는 게임도 안 되는 거죠. 이 핀란드, 덴마크, 그쪽 스웨덴, 북유럽에 있는 이 나라들은 참 우리 한국 사람들 입장에서 살기 불편합니다. 일단 도로가 아주 불편해요. 전 세계에서 우리나라처럼 도로가 편한 나라가 없습니다. 불편하다? 저기 가는데 불편하다? 우리는 바로 길 내버리잖아요. 산 뚫어, 뚫어버려요. 논 가로질러. 근데 이 북유럽 국가들은 자연을 보호하느라고 길도 안 늘리고 차가 앞 뒤나 아슬아슬해 죽겠어. 터널도 최고로 겨우 지나가서 터널에 이렇게 차 엇갈릴 때마다 부딪히는 것 같다니까. 그렇게 터널도 좁아요.
그러니까 도로도 얼마나 불편해요. 우리는 어, 콜라 마시고 싶다. 바로 나가면 마셔요. 이 나라들은 콜라 한 잔 마시면 차 타고 이십 분, 삼십 분 가야 돼요. 불편합니다. 화장실 매우 힘듭니다. 한 이천오백 원, 삼천 원 줘야 됩니다. 심지어 음식점에 가도 어떤 음식점은 내가 내 돈 내고 음식점에서 음식 먹는데 그 음식점 화장실 갈 때 또 돈 내야 됩니다. 하, 너무 불편한 나라들이에요. 그런데 정신적인 측면, 마음에 대한 거, 사람의 인격에 대한 거, 이런 건 훨씬 행복한 나라다. 부탄 왕국에 대한 책을 기회 있으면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경제적으로 보면 부탄 왕국은 우리나라보다 훨씬 못 사는 나라예요. 경제적으로는. 그런데 그 나라 보면 왕도 일반인들하고 똑같은 비슷한 규모의 그러한 집에 살아요. 그리고 첫눈이 오는 날은 국경일이에요. 과연 그 나라가 더 행복한 나라인가? 우리나라처럼 그런 나라가 행복한가? 즉 인생의 행복이라는 게 물질적인 것, 환경 조건, 외형적인 게 아니라는 거죠. 행복한 건 마음에 있고 정신적인 것이 있고 여러 가지 눈에 보이지 않는 것들이 행복을 주는 거예요. 그런데도 우리는 그저 환경 조건이나 물질적인 것, 그저 이런 거 그냥 집값이 올랐다고 사정없이 심판을 하는 국민들이 어제 뉴스에 보니까 이제 건축 재건축도 막 허가해주고 막 그런다고 그러니까 집값이 떨어지니까 집값이 올라서 세금 내서 힘들다 그러는데 어제 뉴스 보니까 집값 떨어져서 또 기분 나쁘다는 거예요. 그런 민족성을 가지고는 아무리 세계 경제 구 위라도 오십구 위를 면치 못하는 거예요. 마음을 바꿔야 돼요. 정신적으로 변화돼야 돼요. 인생의 가치, 목표가 달라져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과학이 발수록, 발달할수록, 경제적으로 잘 살수록 그 사람의 정신이 좌우된 종교의 힘은 더 커지게 된 겁니다. 올바른 인생의 길을 안내하는 것은 물질적인 것이 아니라 하는 거죠.
오늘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에게 삶의 가치와 진정한 행복을 깨닫게 하는 깨달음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우리가 로마서를 강의하기 시작했어요. 온 마지막 십육 장이 되었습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느냐. 신앙이라 하는 건 관념이 아니라 삶인데 어떻게 살아가야 되느냐 하는 것을 가장 잘 설명한 책이 로마서라. 그래서 우리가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신앙은 어떻게 예수 믿느냐 하는 게 중요하지 예수 믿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교회를 다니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올바른 교회를 다녀야 돼요. 그런 면에서 로마서가 가장 중요하고 현명한 길을 알려준다. 이 로마서의 실질적인 것은 지난주에 끝났어요. 그리스도인의 삶의 마지막 부분은 주의 종하고 관계를 잘 맺어야 된다. 이 마지막 십육 장은 바울 사도가 내가 유럽을 세 번이나 돌면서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세우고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이방인의 사도로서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준 사랑하는 사람들, 고마운 사람들 삼십육 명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는 것으로 로마서를 마칩니다. 그 중에 첫 번째로 등장하는 이름이 오늘 본문에 있는 겐그레아 교회의 뵈뵈라고 하는 여자 집사 이름입니다. 여러분, 요즘과 달리 요즘은 여성 상위 시대잖아요. 이천 년 전에는 여자는 정말 대우받지 못한 시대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바울 사도가 있어서 내 사역에 제일 든든한 동역자, 제일 고마운 사람은 사도도 아니고 장로도 아니고 여자 집사였다. 제일 믿을 수 있다. 첫 번째로 등장하는 이름은 여자였어요. 여자 집사였어요. 제가 우리 여천교회를 은퇴할 때 내 여천교회 목회 기간 가장 잊을 수 없었던 든든한 동역자, 후원자, 감사한 사람의 이름에 여러분의 이름이 몇 번째나 될 것 같아요. 그게 뭐 중요하냐? 그렇지 않아요. 성경에 보면 반드시 하나님은 상 주시는 하나님인데 그 생명의 책대로 기록된 행위대로 결산하신다 그랬어요.
뵈뵈의 이름이 여러분의 이름이 되기를 원합니다. 어떤 점이 뵈뵈가 바울 사도에게서 가장 고마운 사람, 잊을 수 없는 첫 번째 동역자, 사역자로 기록됐느냐? 두 가지 이유가 오늘 성경에 있습니다. 첫 번째, 바울 사도는 이렇게 말합니다. 뵈뵈 집사는 겐그레아 교회의 일꾼이었다. 여러분, 신앙생활에서 하나님 앞에 상받고 축복의 사람이 되려면 일꾼이 돼야 돼. 일꾼. 그런데 실질적인 교회에서 일꾼은 사분의 일밖에 안 돼요. 우리는 씨 뿌리는 비유, 어, 비유를 잘 알고 있습니다. 씨 뿌리는 비유 보면 옥토 좋은 밭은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열매 맺는 하나님께 인정받는 사람은 사분의 일이에요. 신기합니다. 나머지 사분의 삼은 길거리에, 돌밭 위에, 가시덤불 위에, 이건 다 열매가 없어요. 교회는 다니는데 열매가 없어. 기도는 하는데 열매가 없는. 뭐 그러니까 보면 교인 가운데 하나님 앞에 축복받는 사람, 기도에 응답받는 사람은 이십오 퍼센트밖에, 사분의 일밖에 안 된다니까. 똑같아요. 일꾼은 사분의 일이에요. 나머지 사분의 삼은 누구냐? 첫 번째가 말꾼들이에요. 입만 가지고 교회 다니는. 말만 하는 거. 말은 쉽습니다. 돈 하나도 안 들어요. 힘도 안 들어요. 그러나 내 말 한마디가 영혼을 상처를 줘서 교회를 떠나게 만들 수 있어요. 내 말 한마디가 목회자가 밤새 잠을 못 잘 수 있는 상처를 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아무렇지도 않게 막 날리고 다니시는 분들이 있어요. 안타까운 거예요. 입만 가지고 교회 다닌 사람 축복이 없어요. 두 번째, 훼방꾼들이 있어요. 머리만 가지고 신앙생활하면 반드시 교회 부흥의 훼방꾼 됩니다. 이런 사람 되면 안 돼요. 디모데전서 일 장 이십 절 말씀에 보면 바울 사도같이 위대한 사도도 후메내오와 빌레도, 알렉산더라고도 하죠. 이 두 사람의 장로가 있었는데 이 두 사람이 바울 사도를 너무 힘들게 하는 훼방꾼이었어요. 그 사람들은 말이 장로지 사탄에게 내준 사탄의 종들, 마귀 종들, 마귀의 간첩이었다고 바울 사도가. 바울 사도같이 위대한 사도인데도 방해하는 두 명의 장로가 있어요. 이 사람들이 얼마나 바울 사도를 힘들게 했는지 디모데후서 이 장 십칠 절 말씀에 보면 이 두 사람은 악성 종양같이 퍼져나가는 자들. 하여튼 멀쩡한 사람도 이 두 사람한테 가면은 신앙이 배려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명심하셔야 돼요. 뵈뵈와 같은 사람, 거기에 이름이 있어야지 후메내오와 빌레도 같은 훼방꾼, 이 머리로 교회 다니는 저주받은 자들의 이름에 내가 속해 있으면 안 됩니다. 머리만 가지고 신앙생활하면 절대 그 상태에 안 머물러 있어요. 반드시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가 된다니까. 교회에 예수님의 이름을 욕먹이는 자가 돼요. 세 번째가 구경꾼들이에요. 이 사람들은 눈만 가지고 교회 다녀요. 눈만 가지고. 여러분, 입만 가지고 다니는 말꾼, 머리만 가지고 신앙생활하는 훼방꾼, 눈만 가지고 다니는 구경꾼 되면 안 돼요. 손과 발로 다니는 일꾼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무릎이 꿇어져야 돼요. 손으로 헌신해야 돼요. 봉사하고 안아주고 따뜻거려주고 꾸준히 청소해주는 영적, 정신적, 육체적 손발을 움직이는 일꾼이 되셔야 돼요. 유명한 일화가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안타깝게도 일제 삼십사 년 십이 개월에 압박이 끝나고 해방이 되었어도 일제를 깨끗이 정리하지를 못했어요. 오히려 그 일본 사람들에게 앞잡이 노릇을 했던 사람들을 국가 재건에 경험이 필요한 자가 필요하다 해가지고 오히려 그들을 중용을 했어요. 씻을 수 없는 초대 정부의 잘못이죠. 그것이 지금까지도 청산이 안 됐어요. 민족을 배반한 매국노가 받은 땅을 버젓이 가지고 있죠. 그때 공부한 거 살려서 버젓이 고위직을 유지하고 있어요. 민족 정기가 회복이 아직 안 됐어요. 많은 정부에서 노력을 했지만 아직도 많은 부분이 미흡해요. 반면에 영국은 이 차 세계대전 후에 철저히 나치 독일에 협력한 사람들은 완전 청산했어요. 그들의 재산을 다 몰수하고 지위를 다 박탈했어요. 그 과정에서 세계 역사에 길이 남는 명판결이 있습니다. 한 시민이 말했어요. 나는 억울하다. 나는 독일에 협조 안 했다. 그냥 가만히 있었다. 나는 절대 협력 안 했다. 가만히 있었다.
그 사람을 향한 재판장의 판결은 이렇습니다. 당신이 가장 나쁜 사람이다. 나라가 위기에 처해서 다른 사람들은 생명을 걸고 싸우고 있는데 구경만 하고 있는 것은 가장 악한 죄이다. 사랑하는 여러분, 교회에서 어떤 일이 있어도 그냥 왔다 갔다 하고 구경만 하는 건 하나님 앞에 인정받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생명책에 이름이 없습니다. 그의 기도는 응답이 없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이루기 위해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은 목숨까지 바치셨는데, 예수님이 목숨 바친 은혜로 구원받아서 살고 있으면서 구경만 하는 건 죄악입니다. 두 번째로 뵈뵈 집사가 바울 사도의 가장 잊을 수 없는 고마운 사역자였다는 이유는 사도들의 보호자였다. 오늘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무엇이든지 합당한 예절로 그를 영접하고, 여자라고 집사라고 적당히 대접하지 마라. 최선을 다해서 애우하고 대접해라. 그 여자 집사는 무엇이든지 필요하다고 말하면 소용되어진 대로 다 도와줘라. 그는 우리 사도들의 어머니와 같은 사람이다. 우리의 보호자였다. 저도 사십 일 금식기도 했었던 지난해 그곳에 있는 여자 전도사님 그리고 남자 집사님 보고 우리 교회 온 이후로부터 지금까지 매일 그분들은 저와 제 아내와 우리 가족을 위해서 기도해주는 여자 전도사님이고 집사지만 믿음의 누님 같고 형님 같은 분이 계세요. 얼마나 감사한지. 직분이 문제가 아닙니다. 후메내오와 빌레도는 장로였어도 악성 종양 같은 자다, 마귀의 앞잡이다. 사도, 바울 사도가 그랬던 반면에 뵈뵈 집사는 내 믿음의 어머니 같은 보호자다. 여러분, 아무리 위대한 사역자일지라도 동역자, 후원자, 보호자가 없으면 사역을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저는 장로 수련회 또 장로 임직 받는 자들 권면 가는 곳마다 제가 꼭 그런 얘기를 합니다. 장로는 교회의 영적 브레이크다.
목사가 일방적인 독주를 하고 목사가 잘못된 길로 들어서면 그러지 못하도록 브레이크 역할도 해줘야 된다. 중요한 건 아주 고급 브레이크가 수준 높은 브레이크가 돼야 된다. 여러분, 싸구려 브레이크는요, 가다가 멈추면 잘못하면 허리 나가요. 이건 싸구려 브레이크야. 목사가 조금 오버하고 조금 다른 길로 간다고 와서 목사님 그러면 안 돼요. 이런 브레이크는 싸구려 브레이크 장르예요. 이건 목사 허리 나간다니까요. 고급차 좋은 브레이크는요, 백이십, 백오십 가다가 탁 밟아도요, 아주 스무스하게 쫙 서는 거예요. 제가 많이 해봐서 알아. 쫙 흔들림이 없, 충격이 없어, 운전자에게. 이게 훌륭한 장로님들은 목사가 조금 오버하거나 이쪽으로 간다 그러면 정말 기분 나쁘지 않게 편하지 않게 샥 틀 수 있도록 탁 인도하시는 그런 수준 높은 고급 브레이크 같은 장로님 되라는 얘기를 제가 종종 해요. 여러분, 중요한 거예요. 성경에 나오는 인물들 중에 모세와 비교할 수 있는 선지자는 없어요. 성경이 이렇게 말합니다. 모세와 같은 선지자는 이전에도 없었고 이후도 없어. 이런 대단한 모세잖아요. 얼마나 놀라워요. 거의 이백만 명 되는 민족을 독립을 시켰어요. 그나마 쫓아온 애굽 군대를 홍해에서 다 몰살시키고 바다를 갈라서 지났죠. 아니, 바위에서 물이 솟아나고 매일 하늘에서 양식이 나왔어요. 심지어는 모세가 기도했더니 메추라기도 배달됐어요. 매일 구름기둥 불기둥이 하루 이틀도 아니고 사십 년 동안이에요. 이런 위대한 모세도 혼자 있어가지고는 안 돼요. 아론과 훌이 있었기 때문에. 이런 위대한 모세도 팔이 내려왔어요. 아무리 훌륭한 목사라도, 아무리 훌륭한 주의 종이라도 혼자는 끝까지 손을 들고 갈 수가 없어요. 손이 내려왔어요. 그때 아론과 훌이 올려줘서 받쳐줬기 때문에 이스라엘이 승리할 수 있었어요.
여러분의 이름이 아론과 훌이 되기를 원합니다. 미리암 같은 누나가 있었어요. 강보에 쌓여서 바구니에서 갈대 상자로 떠내려가는 동생이 너무 안타까워서 끝까지 따라가다가 공주가 구해가는 것을 보고 어머니를 대서 젖먹이에서 가르치고 믿음을 잃지 않도록 어렸을 때부터 교육하게 만들고, 모세가 잘못했을 때 따끔하게 지적도 하고, 그런 미리암 같은 누나가 있었으니까 모세가 되는 거예요. 저도 벌써부터 제가 생각날 때마다 하나님한테 기도해요. 하나님, 제 후임 목사 정말 좋은 목사, 우리 여천교회에 더 부흥할 수 있는 그런 목사 오게 해달라고 종종 기도합니다. 지금부터. 여호수아와 같은 좋은 후임자가 있었기 때문에 하, 떠나는 것이 행복했던 거예요. 우리는 다윗을 잘 압니다. 성경에 나와 있는 사람들처럼 다윗처럼 복받은 사람이 없어요. 다윗의 자녀들이 계속 왕이었어. 영적으로는 다윗의 자녀들이 다 우리가 다윗의 자녀야. 예수님도 다윗의 자녀예요. 얼마나 복받은 사람이에요. 그런 다윗도 사무엘하 이십 장 이십삼 장에 오늘의 내가 있기까지는 이런 동지들 있었기 때문이다. 아주 지루할 정도로 이름 이름 그들의 행적 다 기록하고 있어요. 바울 사도 같은 위대한 사도도 로마서를 마치면서 마지막 장은 나의 든든한 동역자들, 나의 도움이 되는 자들 삼십육 명의 이름을 기록하고 있잖아요. 쭉. 여러분의 이름이 우리 교회 역사에, 하나님의 생명책에, 부족한 이 종의 기도에 이름이 있는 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잘 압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킬 수 있는 능력이 하나님이에요. 하나님. 물 위를 걸으신 분이에요. 죽은 자도 살리신 분이에요. 얼마든지 혼자서 사역할 수 있어요. 그러나 불과 삼 년의 사역을 위해서 예수님 같은 분도 밤새워 기도하고 열두 명의 제자 동역자들을 뽑았어요. 그들이 있어야 내가 삼 년간의 공생애, 인류 구원의 공생애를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 같은 분도 칠십 명을 뽑아서 훈련시켜가지고 전도대로 파송했어요. 중요한 겁니다.
우리는 마리아를 잘 압니다. 사도들이 다 두려워서 떠난 자리에도 마리아들, 예수님을 처음 사역부터 무덤까지 끝까지 지킨 자들은 마리아들이었어요. 그 여인들의 이름이 마리아가 많았기 때문에 초대교회에서는 가장 교회에 헌신적이고 가장 신뢰할 수 있는 깊은 믿음의 사람들, 여인들을 마리아라 그랬어요. 그 마리아들이 예수님을 다 성경에 기록되기를 주의 사역을 위해서 다 후원했던 자들이. 그 마리아들 가운데 나의 이름이 있는가? 반면에 우리는 가룟 유다를 잘 압니다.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에 하나예요. 사도 중에 한 명이에요. 목사 중에 한 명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마태복음 십 장 사 절에 보면 사도 중에 한 명인 가룟 유다, 가룟 유다 목사, 이렇게 끝나지 않아요. 그 사람 이름의 기록은 예수를 판 자라, 이런 말이 붙어 있어요. 여러분의 이름이 여천교회 칠십 년 역사에 어떤 이름으로 기록되겠습니까? 그 사람만 아니었으면 더 부흥했을 텐데 그 사람 때문에 오늘의 부흥이 있었다. 어느 쪽 같습니까? 심지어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이십사 절 말씀에 보니까 예수님이 지금 성경이니까 좋은 말로 화가 있으리로다 이렇게 말하지만 이 저주받을 인간아, 그런 말이에요. 제자 보고 예수님 같은 분이 얼마나 화가 나고 얼마나 안타까웠고 얼마나 속상했으면 그래. 야, 이 저주받을 인생아, 너는 차라리 태어나지 않았으면 나을 뻔했어. 너는 차라리 목사 아니었으면 나을 뻔했어. 너는 차라리 장로 아니면 나을 뻔했어. 너는 차라리 교회 안 다녔으면 나을 뻔했어. 우리 가운데 아무도 방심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음? 말씀을 맺습니다. 윌리엄 에른스트 헨리라는 시인의 시를 며칠 전에 접하고 Invictus라고 하는 시를 일부러 찾아봤어요.
감동적인 많은 깨달음을 주는 한 문장이 있었습니다. 나는 내 운명의 주인이고 내 영혼의 선장이다. 이 잘못 들으면 내가 주인공이다, 내가 주인이다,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다 이렇게 들릴 수도 있어요. 내가 내 운명의 주인이고 내 영혼의 선장이다. 무슨 말이냐 하면 모든 것은 나에게 달려있다는 것. 세상을 탓하지 마십시오. 사람 원망하지 마십시오. 운이 없었다고 불평하지 마십시오. 오늘 나의 모습은 어제 내가 만들어 놓은 결과입니다. 중요한 건 오늘 살아있다면 내일 나의 모습은 오늘 내가 만들고 있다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칠 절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오늘 여러분의 이름은 뵈뵈라고 심습니까? 가룟 유다로 심습니까? 바울이라고 심습니까? 후메내오와 빌레도라고 심습니까? 오늘 하루를 그냥 살지 마십시오. 교회를 그냥 구경꾼으로, 훼방꾼으로, 말꾼으로 다니지 마십시오. 무릎 꿇고 내 모든 걸 들여서 헌신하는 일꾼으로 하루를 심기를 축원합니다.